존경하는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월 십이일 목요일 손상티비 뉴스 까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까보기를 할 뉴스 브리핑부터 듣겠습니다. 교육부와 통계청이 지난 십일 발표한 이천십구 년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초 중고등학생 사교육에 쓰인 돈이 이십일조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이천구 년 이십일조 육천억에 이어 십 년 만에 최대 규모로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는 삼십이만 천 원으로 역대 최고 액수를 기록했습니다. 사교육비의 절반 이상은 영어 수학 학습에 집중됐는데 교과별로는 영어 사교육비에 육조 천삼백팔십일억 원, 수학 오조 팔천구백십오억 원, 국어 일조 오천십삼억 원이 쓰였습니다. 학급별로 보면 초등학생 사교육비가 지난해 구조 오천오백구십칠억 원으로 전년 팔조 오천오백삼십일억 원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늘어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학생은 오조 이천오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사조 구천구백칠십이억 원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고등학생은 육조 이천억 원으로 전년 오조 구천삼백사십팔억 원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초등학생의 경우 예체능, 돌봄, 목적, 사교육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진학 희망고등학교 유형별로는 초등학생, 중학생 모두 일반고에 비해서 자사고, 특목고 진학을 희망할수록 사교육비 지출이 많았습니다. 교육부는 전체 학생 수가 이 점 사 퍼센트 감소한 데 반해 초등학생 수는 백호랑띠, 황금돼지띠 등 영향으로 전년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영향으로 보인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뉴스 브리핑 들으니까 문제 없는 거죠. 나이가 드신 분들, 뭐 학교 다니는 애들이 없어 그렇지만 결국은 우리들에 다 세금이 투여돼야 될 부분이라. 교육부 발표를 보면 초등학교 사교육비가 대폭 증가한 이유가 예체능 취미교양에 대한 학부모들의 관심과 돌봄 목적의 사교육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또 자사고 특목고 진학을 희망할수록 사교육비 지출이 많고 고소득층일수록 사교육비 지출 및 참여율이 높다는 분석 결과도 내놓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과연 진짜 뉴스겠습니까? 아니면 가짜 뉴스겠습니까? 언뜻 보아서는 모를 겁니다. 그냥 제가 브리핑 해드린 대로 어, 아직도 사교육비가 많이 지출되는구나. 대부분 이런 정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가짜 뉴스라고 주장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인데 이 단체가 교육부의 이 같은 결과 발표를 가짜 뉴스라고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은 요 도표에서 보는 것처럼 이 조사 데이터에서 우리가 보기엔 잘 모를 것 같은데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교육부의 주장은 허위 사실에 가까운 가짜뉴스임을 쉽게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도 초등학교 사교육비 증감률을 과목별로 나누어 보면 일반교와 십이 점 사 퍼센트, 예체능 취미교양 십 점 팔 퍼센트로 <clears throat> 일반 교과 사교육비 증가가 훨씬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일반 교과 십이 점 사 퍼센트, 예체능 취미교양 십 점 팔 퍼센트, 일반 교과가 많잖아, 그죠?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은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는 초등학교 일반 교과 교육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땅에 떨어져 있음을 반영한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교육부는 공교육의 가장 기본인 초등학교 국영수 일반 교과에 대한 사교육비가 증가하고 있는 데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해명하기가 궁색했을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coughs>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은 그렇다고 해서 공교육의 실패, 기초 의무교육의 실패에 대한 비난을 면하려고 그 원인을 예체능 취미교양에 대한 학부모들의 관심 때문이라고 책임을 돌린 것은 국민을 개돼지로 이기지 않고서야 어찌 가능한 일이냐고 비판을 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교육부가 발표한 자료에 학교급별, 과목별 통계 숫자가 나타나지 않는 점에 기대어 언론과 국민의 눈을 감긴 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도표에서 보듯이 지난 수년간 사교육비 증가 추세를 보면 초등학교 사교육비가 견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일반 교과 사교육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이것은 공교육이 책임져야 할 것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있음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교육부는 대학 입시 준비를 위한 고등학교 사교육비와 자사고 특목고 진학을 위한 중학교 사교육비가 가장 큰 문제인 것처럼 엉뚱한 해석을 내놓았던 것입니다. 교육부는 한술 더 떠서 고소득층일수록 사교육비 지출과 참여율이 높다는 분석까지 곁들여 놓았습니다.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은 이와 관련해서 사실에는 눈을 감고 엉뚱한 분석 내용을 담은 교육부의 발표문 행간에 담긴 저의가 무엇인지 불순하게까지 느껴지고 불쾌하게까지 하다고 비난합니다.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의 지적을 근거로 주요 언론의 보도 방향을 보면 교육부의 언론 플레이는 성공한 듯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언론도 초등학교 사교육비 증가 문제의 심각성을 제대로 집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언론조차도 예체능 등에 대한 학부모의 관심 때문이라는 교육부의 발표에 휘둘린 탓이 아니겠습니까? 국민 소득이 올라가면서 예체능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것이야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언론이 주목할 리 없다는 것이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의 분석입니다. 그렇다면 초등학교 사교육비, 특히 일반 교과 사교육비의 대폭적인 증가 추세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겠습니까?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은 그 원인을 의무교육의 핵심인 초등학교 일반 교과, 국어, 영어, 수학조차 교육부가 제대로 된 교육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즉, 공교육의 중심축이 제 역할을 못하는 것이니까 이런 현상이 줄어들지 않는 것이고 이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 것입니다. 사교육비를 줄이려면 사교육 정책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공교육 정책이 제대로 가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국가교육국민감시단은 조사된 데이터가 가리키는 문제점을 애써 외면한 교육부가 서른두 쪽이나 되는 사교육 대책 보도자료를 내놓는데 이것은 공교육의 치부를 가리기 위한 국민 여론 호도용 소설에 불과하다고 꼬집었습니다. 그리고 교육부 장관은 담당 공무원들을 문책하고 국민 앞에 엄중히 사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교육부는 여론을 호도하는 이런 가짜 뉴스들 당장 중단하기 바랍니다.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는 가장 정직하고 순수해야 할 교육 분야까지 국민들 모르게 가짜 뉴스를 퍼뜨리면 어떻게 합니까? 초등학교의 사교육비 대폭 증가가 전체 사교육비 증가 추세를 견인한 것은 맞지만 예체능 취미 교양에 대한 학부모 관심 때문이라며 가짜뉴스를 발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따진다면 사실은 초등학교 일반 교과에 대한 사교육비 증가가 가장 큰 요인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교육부 발표는 공교육 실패에 대한 비난을 모면하려고 가짜 뉴스를 발표한 셈입니다. 지난 정부들이 사교육비 잡아보겠다고 그렇게 노력했건만 이를 결국 물거품을 만든 교육부가 국민들을 호도하면서 이런 가짜뉴스를 발표하는 것은 유은혜 장관이 지탄받을 일입니다. 나라 다른 데 신경 쓰고 쓸데없는 정책을 만들어내다 보니까 사교육비가 더 들어가는 나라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국민이 혹시나 할까 싶어서 실제는 사교육비가 다른 이제 그 일반 교과에 훨씬 증가폭이 큰데 이거를 예체능 때문에 이 초등학교 사교육비 증가 높아졌다. 뭐 이러면 사람들이 어 그래 예체능이가 돈 많이 드니까 당연히 높아지겠지. 이런 착각을 불러올 수 있는 꼼수적 상태의 가짜뉴스를 발표한 것이랍니다.
이야, 이거요. 별수를 다 씁니다. 문재인은 툭하면 가짜뉴스를 언급하면서 강력한 대응과 처벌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불신과 불안을 조장하는 가짜뉴스의 생산과 유포는 국민의 안전을 저해하는 중대한 범죄행위라고까지 지목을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번 교육부 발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국민들을 속인 것이기 때문에 문재인의 지시대로 교육부가 스스로 가짜 뉴스임을 인정하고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합니다. 죄 없는 초등학교 학부모들만 사교육에 미쳐 날뛰는 사람들로 오해받게 만들었잖아요. 사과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정권에서 계속 꾀구리처럼 튀어오르는 이 사교육 잡힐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국민들의 눈을 그때그때 속여가면서 사교육의 현실을 숨기면 공교육이 책임져야 할 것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공교육 정상화를 위해서는 당연히 전교조를 없애야 하지만 무엇보다 교육부가 진실하지 못하면 결국 그 교육은 제자리로 돌아갈 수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청문회 부적격 인물을 그렇게 일 잘할 것이라던 문재인의 유은혜 임명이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런 꼼수 이제 더 이상 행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칫하면 어린 아이들, 그 어린 아이들 가르치는 학부모들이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내 자식 어떻게든 잘 출세시켜보고자 좋은 학교 좋은 학교로 보내는 이런 어떤 기능적인 문제, 뭐 이런 걸 좀 바꿀 생각은 안 하고 통계 자료만 어떻게든 싹 꼼수를 해서 이렇게 탁 내놓으면 아무도 모르겠지 했는데 그 감시단에 걸려버리잖아요. 이래서는 안 됩니다. 어떤 경우라도 공교육이 활성화되고 사교육이 사라져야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백 퍼센트 사교육을 사라지게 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공교육이 지금보다는 더 활성화돼서 누구라도 같은 동급의 교육을 받고 똑같은 출발선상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국가적 배려도 이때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돈 많은 자, 권력을 가진 자, 과학고다 특목고다 뭐다 이래 거쳐서 에스, 스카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좋은 대기업에 이렇게 취직하는 사회적 이 사고방식을 뜯어고치지 않고는 우리나라의 빈부격차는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유은혜 장관! 청문회에 뭐라 했어? 이런 거 정도도 제대로 살펴보지 않았다는 것은 교육부 장관으로서의 자격이 의심스러워요. 당장 관련 공무원들을 호출해서 진위 여부를 따져보고 과연 그 감시단이 발표한 그리고 손상티비가 방송한 이 내용을 근거로 분명히 거기에 대한 체벌을 가하시고 본인은 국민 앞에 엄중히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대구 경북 응원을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힘내라마 대구 경북, 힘내라마 대구 경북. 문재인 끝, 문재인 끝, 문재인 끝. 지금까지 손상대티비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